음식의 유행은 돌고 도는 것이지만 때로는 지나간 유행이 다시 돌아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음식은 한 나라에서는 유행이 지났지만 다른 곳에서 인기를 얻기도 하는데요. 최근 한국에서 유행이 지난 음식이 외국에서 아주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음식인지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유행이 지났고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고 있는 한국의 음식은 바로 고구마 케이크입니다. 막상 이렇게 말씀드리면 한국 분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고구마 케이크는 외국에서 들어온 거 아니었어? 고구마 케이크를 한국에서 만들었다고? 라는 한국인들의 반응이 대부분이죠. 사실 케이크라는 음식 자체가 한국이 아니라 유럽에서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지만 고구마 무스와 고구마로 케이크를 만든 건 한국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외국은 물론 특히 케이크의 본고장인 유럽에서도 신기해한다고 하는데요. 그럼 왜 유럽은 고구마로 케이크를 만들 생각을 하지 못했었던 것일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서양의 고구마와 한국의 고구마의 차이점 때문입니다. 그중 미국의 고구마를 예로 들 수 있는데 미국에서 생산되는 고구마는 단맛이 아주 없기 때문에 만약 고구마를 식용으로 사용하려면 설탕을 뿌려서 부가적으로 단맛을 가미해야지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고구마는 자체적으로 단맛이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고구마를 먹어본 외국인들에겐 완전히 다른 구황작물로 인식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이기에 고구마를 사용한 디저트나 음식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식용으로도 잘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한국의 고구마는 달콤한 맛 덕분에 큰 인기를 끌고 있기도 하지만 맛 이외에도 비주얼에서도 상당히 좋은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시선을 끄는 노란빛감은 흡사 금빛과 비슷한 색감을 내고 있기 때문에 보기에도 이쁠 뿐만 아니라 고구마를 굽거나 삶았을 때 생기는 부드러운 식감 역시도 인기 요소인데요. 이미 한국은 꽤 오래전부터 고구마로 케이크와 디저트 등 다양한 메뉴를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유행이 아니라 당연한 메뉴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지만 해외는 그렇지 않습니다. 몇몇 나라에 역시도 고구마 케이크와 디저트의 인기는 상당한데요. 그 이유는 설탕이나 초콜릿과는 다른 부담 없고 은은한 단맛 때문이고 구황작물인 고구마로 만들었기에 건강도 좋아질 것 같다는 의견 역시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외에 한국의 고구마가 전파될 정도로 한국은 예로부터 고구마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는데요. 많은 종류의 고구마 중에 특히 인기가 많은 고구마를 꼽자면 호박고구마를 뽑을 수 있습니다. 호박고구마는 여러 품종 개량을 해서 한국이 개발한 고구마인데요. 일본에서도 호박고구마가 있지만 일본 호박고구마의 경우에는 병충해에 상당히 취약한 단점이 있는 것에 비해서 한국의 호박고구마는 병충해에 강할 뿐 아니라 당도가 높고 부드러운 식감이 더 좋기에 한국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수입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렇게 한국 고구마의 수요가 높아진 것은 팬데믹 현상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아무래도 영양소가 높은 식품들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식품들을 찾는 것이 유행했었고 그중 하나가 바로 한국의 고구마가 웰빙 식재료로 알려지며 많이 찾게 된 것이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 중 하나는 한국의 케이크 프랜차이즈가 프랑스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빵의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파리에서 한국인이 만든 빵이 더 인기가 있다는 건 의외인 이야기이죠. 현재 파리 현지인에게 인기가 많은 한국 빵 메뉴는 고구마 케이크는 물론 누텔라 붕어빵 같은 현지인의 입맛에 맞춘 음식들 역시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 인기는 현지인들의 행동에서 나타났는데요. 해당 가게에 방문하면 인증을 하기 위해 사진을 찍고 SNS에 올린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현지인들에게 충분히 대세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프랑스 이외에도 일본에서 역시 한국의 빵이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2022년 기준 일본 여학생들에게 역시도 한국식 케이크가 인기 있는 중이며 생일 때 한국식 케이크를 원하는 여학생들이 많았습니다. 이처럼 일본은 물론 유럽에까지 고구마 케이크가 인기 있으리라고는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고구마 케이크의 인기 요인은 유럽인들이 주로 먹는 케이크와는 전혀 다르기 때문이었는데요. 보통 유럽이나 미국의 케이크는 버터와 초콜릿을 주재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거니와 자극적인 단맛이 강합니다. 그에 비해서 한국의 고구마 케이크는 은은하면서 달콤한 맛과 식감 자체도 상당히 부드럽기 때문에 유럽의 케이크와는 극명한 차이점을 보여서 인기가 많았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인들은 고구마 케이크 이외에도 고구마로 다양한 음식을 만들었는데요. 독일에 거주하는 어느 한국인의 경험담으로 독일인 목사님을 초대해서 한국식 고구마 마탕을 대접해 드린 적이 있다. 목사님은 고구마 마탕의 겉모습에 신기해하며 몇 번 드시더니 너무 맛있어서 더 먹고 싶은데 이걸 다 먹으면 더 뚱뚱해져서 안 된다 라고 하면서 나머지는 가실 때 포장해드린 적이 있다 라는 경험담이 있기도 했습니다. 결국 한국인들은 외국의 음식인 케이크를 한국식으로 더 맛있게 만들어서 역수출하는 놀라운 일을 해내고 있는데요. 이러한 고구마 케이크 외에도 한국식 피자 역시 외국인들이 찾는 한국 음식 중 하나라고 합니다. 외국의 피자 역시 맛있지만 한국식 피자의 다양성과 토핑의 다양함 역시 외국인이 보기에는 색다르게 다가온다고 하는데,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피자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인들이 피자를 만들 때 토핑으로 넣는 것들을 보면 창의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치즈 품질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아. 오래전에 한국에 갔을 때 데이트로 이탈리아 레스토랑에 갔었어. 파스타는 괜찮았지만 파스타 소스가 케첩이었지. 그리고 스테이크를 먹으러 갔을 때는 medium well-done을 부탁했고 종업원은 확실히 이해했다고 말했지만 웰던이 나왔어. 회의차 멋진 호텔에 갔을 때 커피를 주문했었는데 완전 흙탕물이었지. 그때가 2000년이었는데 아마 지금은 조금 바뀌었을지도 모르겠어. 친구, 만약 지금 한국에 와본다면 아주 쇼크에 빠질 거야. 2000년 당시 한국의 1인당 GDP는 11,000달러였고 현재는 31,000달러야.
분명 많이 개선되었을 거라고 생각해. 그렇게나 높아졌다고? 전혀 몰랐는걸. 농담 아니고 진짜야. 이제 흙탕물 대신에 8온스의 뜨거운 물을 섞은 에스프레소를 마실 수 있을 거야. 전 세계적으로 대부분의 피자는 진짜 치즈가 아닌 치즈 아날로그로 만들어져. 내 말은 치즈 자체는 이미 수입품이라서 꽤 돈이 많이 든다는 거야. 고품질의 치즈는 우리가 흔히 정크푸드로 알고 있는 제품들에 들어가기에는 너무 비싼 편이지. 또한 한국 사람들은 진짜 치즈 맛이 나는 치즈를 좋아하지 않는 편이지. 모짜렐라 같은 느낌의 치즈를 좋아하기 때문이지. 내 말이 반드시 옳다는 건 아니지만 한국을 음식을 먹으면서 든 생각이야. 진짜 치즈 맛이 나는 치즈는 한국 사람들에겐 꽤나 이국적인 맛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내 생각에는 돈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 한국은 더 이상 돈 문제로 신경 쓸 나라가 아니거든. 그냥 한국인들이 진짜 치즈 맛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야. 한국인들이 어째서 그들만의 치즈를 만들지 못하는지는 잘 모르겠네. 한국의 우유는 꽤나 맛있기 때문에 무언가 치즈에 관련된 베리에이션이 있다면 무척 흥미로울 텐데. 한국에서도 치즈를 자체 생산해. 임실치즈라고 불리는 오래된 회사에서 만들고 있지. 임실치즈 피자 가게에서 피자를 먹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꽤 괜찮은 피자야. 나 같은 사람은 절대 피자에 치즈를 많이 얹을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 임실에 있는 고속도로의 휴게소의 임실치즈 푸드숍에는 닭갈비 치즈 스틱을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어. 한국 피자에서 유일한 피자는 고구마 피자라고 할 수 있지. 장난이 아니고 처음 서울에 왔을 때는 피자에 감자를 올리는 걸 이상하게 생각했었어. 근데 지금은 엄청 좋아. 동의하는 바야. 피자에 감자를 올려 먹는 건 아주 좋지. 근데 고구마 무스가 올라간다면 정말이지 너무나도 완벽해지지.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는걸. 나는 피자에 옥수수가 올라가 있는 걸 좋아해. 마치 내가 적 양파를 좋아하는 것처럼. 옥수수와 치즈는 무조건 이기는 콤보야. 퓨전이 맛을 높여준다면 문제될 것이 없다고 생각해. 이상으로 한국의 피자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